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닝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lensis의 인기 그레이 렌즈 7가지를 리뷰 그리고 비교해봤는데요. 확실한 비교를 위해서 우선 아이 메이크업은 반쪽만 해준 상태예요. 지난번 영상 쿨 앤 뮤트 데일리 핑크 메이크업의 아이 메이크업이니까 참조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LENSSIS 에일린 그레이. 에일린 그레이는 바깥 라인은 그레이, 안쪽은 옐로우 브라운 컬러의 도트로 살짝 튀는 느낌이에요. 먼저 아이 메이크업이 된 쪽 눈에 착용해볼게요. 진짜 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은 느낌. 발색이 쨍하지 않고 살짝 흐릿해서 오히려 더 자연스럽고 착용감도 만족스러워요. 그레이 컬러 렌즈 처음 도전하신다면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이 메이크업을 해주지 않은 맨눈과도 비교해볼게요. 맨눈에서는 어떤 느낌으로 발색될지 궁금하시죠? 화장기 없는 맨눈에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렸어요. 이국적인 느낌이 들면서도 엄청 자연스러운 에일린 그레이. 또 다른 자세한 리뷰는 예전에도 리뷰했던 상단의 그레이 렌즈 추천 영상 참조해주세요. LENSSIS 베티 그레이. 차콜색 테두리에 안쪽은 블루빛이 감도는 그레이 컬러의 그래픽이에요. 컬러는 딱 그레이 렌즈의 정석 같아요. 푸른빛이 많이 돌고 튀는 서클 렌즈 같은 느낌? 맨눈에도 착용해볼게요. 베티 그레이는 확실히 맨눈보다는 메이크업 해준 쪽 눈에 더 잘 어울리죠? 베티 시리즈는 직경이 작아서 자연스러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작은 직경이 살짝 아쉬웠는데 13.5mm로 그래픽이 더 커진 베티 플러스도 출시됐더라고요. LENSSIS 코지 그레이.
밝은 하늘색 테두리와 옐로우 그래픽이 진한 발색이 예상되더라고요. 혼혈 렌즈로도 유명한 제품이던데 발색이 너무 기대돼요. 착용하자마자 너무 예쁘고 신기해서 소리 질렀어요. 진짜 이국적인 느낌 한가득 분위기를 바꿔주는 렌즈예요. 착용감도 불편함 없이 훌라 현상도 물론 없었어요. 렌즈 착용하지 않은 반대쪽 눈과 차이가 많이 나죠? 반대쪽도 빨리 착용해 볼게요. 아이 메이크업 안 한 맨눈에서는 이런 느낌이랍니다. 이국적인 눈매를 연출할 수 있는 푸른빛이 감도는 그레이 렌즈 코지 그레이. 렌시스 스텔라 그레이. 13.2mm 그래픽 직경으로 푸른빛이 없는 옅은 그레이 컬러예요. 그레이 렌즈의 정석이라는 스텔라도 예전 영상에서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요. 오랜만에 다시 착용해봐요. 테두리가 흐릿해서 약간 눈물 렌즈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죠? 블랙이나 블루 계열이 덜 섞여서 그런지 제 기준에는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딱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부담 없는 그레이 렌즈라서 자연스럽고 오묘한 분위기의 렌즈로 추천드려요. 에일린 그레이 다음으로 가장 자연스러웠던 스텔라 그레이. 렌시스 블리스 그레이. 그레이와 차콜이 섞인 꼼꼼한 그래픽이 어떻게 표현될까 궁금하더라고요. 메이크업 한쪽 눈부터 빨리 착용해 볼게요. 은근히 자연스러우면서 착용감도 진짜 편했어요. 반대쪽 맨눈과도 비교해 볼게요.
울트라 슬림 실리콘 재질로 엄청 얇아서 눈을 몇 번 꼭 깜빡여주면 눈동자에 잘 안착이 된답니다. 초롱초롱하고 딥한 눈매 연출이 가능한 블리스 그레이 컬러. 렌시스 신디 그레이. 푸른빛 도는 그레이 테두리와 안쪽 옐로우 브라운 그래픽으로 에일린 그레이랑 많이 비슷하지 않나요? 같이 비교해보면 에일린 그레이보다는 훨씬 채도가 높고 튀는 느낌이에요. 근데 생각보단 엄청 튀진 않더라고요. 에일린이랑 거의 비슷한데 그래픽이 훨씬 튀는 느낌이에요. 제 기준 베티 그레이만 빼고는 정말 렌시스 렌즈들 착용감 칭찬해요. 이쪽 눈도 얼른 착용해볼게요. 뭔가 눈동자가 더 어두웠다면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에일린 그레이의 채도 높은 버전 신디 그레이. 렌시스 루나 그레이. 연한 그레이와 화이트 그래픽에 검정색 도트 무늬가 키위가 생각나지 않나요? 오! 사실 오늘 그레이 렌즈들은 공식 홈페이지 인기순으로 리뷰해봤거든요. 왜 인기순 가장 낮은 녀석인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제 마음에는 꼭 들었던 너무 예쁜 그래픽, 적당히 튀는 루나 그레이 컬러예요. 반대쪽도 빨리 착용해봐야겠어요. 푸른빛과 흰기가 조금 섞인 탁한 그레이 컬러에 데일리로 착용하기에는 조금 튀는 느낌이 있지만 톡톡 튀는 영롱한 느낌의 그레이 컬러 렌시스 루나 그레이. 전부는 아니지만 렌시스의 인기 있는 그레이 렌즈 7가지를 직접 착용해봤는데요. 얇은 슬림 실리콘 재질로 대부분 편안하고 촉촉한 착용감과 자연스럽고 흔하지 않은 그래픽으로 대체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답니다.
이번 렌즈 리뷰 영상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 또 요청이 많은 렌즈들을 모아 모아서 렌즈 리뷰 영상으로 곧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